재테크 전문가들은 재테크, 투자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인플레이션의 위험성을 이야기합니다. 부동산 전문가든 주식 전문가든 가는 길은 다를 수 있지만 인플레이션에 대한 의견만큼은 일치합니다. 레이 달리오의 현금은 쓰레기다. 유명 주식 유튜버의 요즘 같은 시대에 어떻게 현금을 들고 있는가. 모두 같은 맥락입니다. 그렇다면 정말 현금은 쓰레기일까요? 열심히 저축하는 것은 바보 같은 행동일까요? 현금이 생기면 곧바로 뭐라도 사야 하는 걸까요? 물론 현금은 시간이 가면서 인플레이션의 영향을 받습니다. 모든 자산을 현금으로만 보유하는 것은 대단히 위험한 자산 포트폴리오 구성입니다. 하지만 아무리 인플레이션이 있다고 해서 모든 자산을 실물 자산으로 보유한다는 것은 위기 대응에 문제가 있습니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시절 많은 자산가들이 추풍낙엽처럼 쓰러진 것은 현금 유동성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본주의 사회에서 모든 자산을 현금으로만 보유하는 것은 분명 위험한 행동이지만 현금을 전혀 보유하지 않는 것 또한 동일하게 위험한 행동입니다. 이 글을 쓰는 내가 보유하고 있는 주식의 주가가 아무리 떨어져도 걱정하지 않는 이유, 내가 거시경제 흐름에 관심이 없는 이유, 경기 침체 온다, 공황 온다, 비관론자들이 아무리 호들갑을 떨어도 내가 발을 뻗고 자는 이유, 현금을 일정 부분 보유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멘탈을 유지하게 해주고 본업에 집중할 수 있도록 지켜주는 것, 우량 자산을 저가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의 문을 열어주는 것, 위기를 기회로 만들어주는 것, 삶의 안전망이 되어주는 것, 그것이 바로 현금입니다. 역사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끊임없이 힌트를 주고 있습니다. 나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금융위기, 팬데믹 위기 등 수많은 위기를 겪으면서 현금의 중요성을 깨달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언제 비가 올지, 눈이 올지, 가뭄이 들지, 폭우가 쏟아질지 알 수 없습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선택은 우산과 양산을 모두 준비하는 것입니다. 준비된 사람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옵니다.